안녕하세요. 순꾸락쟁이입니다. 이번 시간에 전통 매듭을 할 생각인데요. 오늘 제가 할 매듭은 자, 요런 매듭입니다. 자, 요것이 전체가 하나의 매듭이 아니라 매듭을 세 개를 연속적으로 한 거예요. 이 매듭의 이름은 자리매듭이라고 하는데 서양에서는 켈틱 매듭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약간 레이시한 느낌으로 팔찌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지금 요즘 여름이라 뭐 가방도 네트백 같은 걸 많이 선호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실은 2mm 코드 80cm, 160cm입니다. 자, 160cm를 자, 반으로 접어서 자, 이제 단추 마감을 하셔도 되고요. 이제 단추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마감하는 법도 뒷부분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요 고리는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단추 크기에 맞게끔 잡으시면 됩니다. 단추 크기에 맞게끔. 저는 단추가 아니라 이제 단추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단추 없이 마감하는 법을 알려드리는데, 자, 한 1cm 정도, 요 정도 남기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요 고리를 마감하는 차원에서 먼저 합장 매듭을 할 거예요. 자, 합장 매듭은 항상 제가 많이 쓰는데 아래쪽에 있는 끈으로 위쪽 끈을 다 돌아서 아래쪽에 중심에 와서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 그리고 사용하지 않은 끈으로, 이게 사용하지 않은 끈이거든요. 끈으로 이 아래를 지나서 자, 이렇게 해서 고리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쉽게 조이는 방법에 이렇게 딱 단단하게 당겨서 이 부분을 딱 잡아주세요. 그리고 살그머니 당겨주시면 S자 모양의 합장 매듭이 만들어집니다. 제가 이걸 많이 쓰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비슷한 합장 매듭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외도래 매듭, 도래 매듭, 합장 매듭 등등 있습니다. 제가 한 번을 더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용하지 않은 끈으로 사용했던 끈 아래를 지나서 구멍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끝까지 요 가운데 손으로 잡아주면서 바짝 당기신 다음에, 그리고 이쪽에 있던 끈으로 자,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 고리를 남겨놓고 지금부터 이제 자리매듭을 할게요. 제가 천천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바닥에 놓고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끈을 위로 올려서 우리 보통 묶을 때 하는 방법이죠, 이렇게. 자, 오른쪽 끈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했는데요. 요것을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끈을 위쪽으로 이렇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공간이 이렇게 이렇게 생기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것을 조금 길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제 이렇게 여기는 줄이 이렇게 위에 있고 이건 아래에 있어요. 이 아래에 있는 이쪽은 이렇게 털어주세요. 그래서 혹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막 헷갈릴까 모르서 제가 핀으로 고정을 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 요 부분은 여기가 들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걸로 이렇게 털어주세요. 만약에 이렇게 틀면은 여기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안쪽에 눌려 있는 부분이 이렇게 올라오게 이렇게 틀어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고정을 할게요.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요 두 주머니가 어느 하나의 주머니가 다른 쪽 주머니 위로 올라갈 거예요. 그럼 어느 쪽이 올라가야 되냐 하면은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주머니는 자, 이렇게 했을 때 양쪽에 주머니가 있잖아요. 그 주머니 있는 것 중에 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실이 밑으로 가 있는 거, 이렇게 밑으로 가 있죠. 밑으로 가 있는 걸로 얘를 눌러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근데 이제 하시다 보면은 외우지 않아도 제가 이렇게 시범을 보여드리면, 만약에 이 부분으로 이쪽 주머니로 이 주머니를 올리면 얘가 막 들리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걸로 이쪽을 이렇게 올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 하실 때 팁은 이런 구멍이 매끄지지 않게 이렇게 자리 잡게 하셔야 돼요. 요 구멍구멍을. 구멍구멍이 이제 끝목이 드나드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위로 두 줄이 올라가 있죠. 이쪽, 이쪽. 자, 그러면 얘가 이쪽 방향으로 가 있으면은, 자, 이렇게 올렸잖아요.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실을 먼저 사용하셔야 돼요. 이쪽 실을. 자, 이쪽 실을 이제 사용을 하시는데 어떻게 끝목이 지나올 거냐면은요. 자, 여기 주머니 만든 거 있죠, 여기. 요 주머니 만든 거에서, 여기를 요렇게 올 거거든요. 그럼 제일 먼저 밑에 깔려 있는 건 떠주고 위로 이렇게 붕 떠 있는 거는 눌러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럼 요거는 먼저 떠주고요. 그래서 요거는 먼저 떠주고, 그리고 이 두 줄은 붕 떠 있거든요. 이렇게 올린 거기 때문에 이 두 줄은 그대로 눌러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는 그 다음 칸으로 들어옵니다. 이 두 줄은 그대로 타 넘어오는 거예요. 그럼 자, 이쪽 왼쪽에 있는 줄은 이제 역할이 끝났습니다. 요럴 때 요게 구멍이 없어지지 않게 잘하세요. 이렇게. 그 다음 이제 오른쪽은 이제 어디를 지나가야 되냐면은 여기 주머니 만든 거 있죠? 요 주머니 요렇게 만든 거 있죠? 요 주머니를 따라 요렇게 갈 겁니다. 그러면 자, 위로 달려 있는 거는 눌러주고 아래 깔려 있는 거는 떠주고 눌러주고 떠주고 이런 식으로 구멍마다 끝목이 이제 갑니다. 이렇게 눌러주고요. 그 다음은 떠주고, 요렇게 갈 거거든요. 자, 요렇게 갑니다. 자, 이렇게 가면 이제 격자로 이렇게, 그래서 어디든지 들뜨는 데가 하나도 없죠. 요게 바로 자리 매듭이거든요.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적당하게 이렇게 예쁘게 균형 있게, 좌우가 균형 있게 만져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줄 따라 이렇게 오면서 조금씩 그대로 한꺼번에 많이 당기지 마시고요. 형태가 흐트러지지 않는 선에서 당겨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이 매듭을 하기 위해서는 약간 힘이 있는 실을 추천합니다. 저는 지금 이 실은 면 왁스 코트예요. 왁스 코드예요. 면에다가 왁스 코팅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보시면 살짝 가죽 느낌도 나면서 힘이 있거든요, 실이. 자, 이렇게 해서 또 연속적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졌고요. 이제 이어서 할 건데요. 이제 여기서 팁, 지금처럼 똑같은 방법을 하면은요, 이 자리매듭 한 것이 매듭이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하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뒤틀리는 듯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오른끈을 먼저 올렸잖아요. 이번에는 왼쪽 끈을 먼저 올려서 묶어주듯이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위로 올려주세요. 위로 그대로 올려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두 주머니를 틀어줄 건데요. 자, 이렇게 안쪽에 깔려있는 줄이 있는 쪽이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틀어주세요. 자, 이렇게 일단 제가 고정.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주머니는 얘가 밑에 깔려 있잖아요. 그러면 요것을 위로 올라오게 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주머니와 주머니를 겹치잖아요. 이럴 때 위에 올라오는 주머니는 이렇게 달려있는 이 주머니를 눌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왼쪽에 이렇게 줄이 아래에 깔려있는 이쪽 주머니를 이쪽으로 이렇게 겹쳐주세요. 이런 식으로. 주머니 위로 통째로 주머니가 겹쳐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쪽 주머니가 이렇게 왔죠. 그러면 이쪽으로 와 있으면 이쪽에 있는 끈을 먼저 사용하셔야 돼요. 자, 주머니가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왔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 주머니는 어디로 가야 되냐면 요 주머니가 가는 방향으로 갈 거예요. 아래쪽에 깔려 있는 주머니가 가는 방향. 그러니까 요렇게 가는 거죠. 자, 여기 주머니가 요렇게 있거든요. 그 주머니를 따라서 갈 거예요. 근데 따라서 이걸 엮고 지나가야 되는데 요 실은 밑에 깔려 있고요. 이 두 개는 위에 들려 있어요. 그리고 밑에 깔려 있는 거고 이렇게 깔려 있다는 얘기예요. 아래쪽에서. 그러면 밑에 깔려 있는 거는 이렇게 떠줘야 되고요. 이렇게 들려 있는 거는 눌러줘야 되고 깔려 있는 건 떠줘야 돼요. 이게 이제 매듭의 기본이거든요. 그래야지만 엮이니까. 자, 먼저 이거는 떠주고, 그리고 두 줄은 그대로 타넘고 밑에 깔려 있는 거는 이렇게 떠주는 거죠. 자, 제가 지나온 방향이 이렇게 해서 눌러주고 이렇게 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실은 이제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 실이 가야 되는데 왼쪽 실은 이제 어떻게 할까요? 맨 처음에 만들었던 주머니 있잖아요. 요 주머니. 이 주머니 방향으로 끝목을 따라서 구멍을 드나들면서 나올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 라인으로 이렇게 올 거거든요. 그러면 맨 처음은 들려 있으니까 이렇게 들려 있잖아요. 들려 있으니까 요것은 눌러주고 그 다음은 떠주고 들려 있는 거는 눌러주고 떠주고 이렇게 해서 요 주머니 따라 쭉 나오면 됩니다. 자, 먼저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떠줄 거예요. 자, 여기로는 떠줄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은 눌러 위로 지나가고 그 다음은 밑에 걸로 떠주고. 제가 모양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땅에다가 핀을 박아놓고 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러면 이제 핀을 떼도 얘들이 흐트러지지 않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요 크기에 맞게끔 조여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양 끈 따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요 끈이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요 끈부터 이렇게 길이를 줄여주시면, 그리고 이렇게 끈 따라 그대로. 그 다음에는 이제 이쪽 끈이잖아요. 여기 그쪽이 쭉 이렇게 오니까 여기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또 당겨주고 끈목 따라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모양이 틀려지지 않게 한꺼번에 어느 특정한 줄을 너무 많이 당기지 마시고, 자, 이렇게 이제 두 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왼쪽 끈이 먼저 올라왔죠. 그럼 이제 세 번째는 오른쪽 끈이 먼저 올라오게 시작을 잡으세요. 오른쪽이 먼저 올라오게. 요것을 계속 하실 때마다 반대쪽으로 안 하시면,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위쪽으로 놓고 여기 주머니 이렇게 늘리면은 주머니 나오고, 요 주머니를 틀어서 하시는데, 이것을 반대로 계속 하시면서 안 하시면 이 매듭과 이 매듭이 약간 틀어지게 돼요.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그 세세한 팁이지만, 자, 다음에 이렇게 주머니를 이렇게 길게 빼주시고, 자, 아래쪽에 깔려 있는 거 틀어주고, 아래쪽에 깔려 있는 끈이 위로 올라오게 틀어주고, 자, 이번에는 자, 들려있는 끈을 이쪽에 들려있죠. 들려있는 끈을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주머니가 주머니를, 자, 이 주머니가 왼쪽을 향하니까 왼쪽 끈을 먼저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있으면, 자, 주머니 두 개가 겹쳐 있잖아요. 요 주머니 쪽으로 쭉 나오면 됩니다. 아래쪽 깔려 있는 거 떠주고, 들려 있는 거는 눌러주고 떠주고. 자, 왼쪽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자, 오른쪽은, 자, 오른쪽에서 올라갔던 주머니 있잖아요. 올라갔던 주머니. 자, 주머니 모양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구멍마다 끝목이 드나들면서 엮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는 들려 있으니까 눌러주고, 아래쪽에 깔려 있는 거는 떠주고, 또 들려 있는 거는 눌러주고 떠주고.
자, 이렇게 해서 손목 둘레 길이만큼 개수를 조정하셔서 매듭을 엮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약 18cm 정도, 17cm 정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여기서 자리매듭 할 때 두 번째 갈 때는 제가 영롱 맨 처음 시작 엮는 것을 방향을 반대로 하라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그 점이 왜 그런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는 오른쪽을 제일 첫 번째는 오른쪽 끈을 먼저 올려서 묶고, 여기서는 왼쪽 끈을 먼저 올려서 묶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렇게 해서 여기가 요렇게 순조롭게 요렇게 옵니다. 여기는 이제 밑으로 들어간 게 밑으로 요렇게 되는데, 만약 이것을 항상 똑같은 방향으로 하면 이것이 이렇게 순조롭게 오는 게 아니라 얘가 밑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와 이거가 약간 뒤틀리는 듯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려준 그 팁대로 하시면은 이렇게 평평하게 예쁘게 됩니다. 자, 여기 바닥에 놓으면 더 잘 보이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단추도 없고 그러신 분을 위해서 제가 매듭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요 구멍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자, 먼저 바닥에 놓고 보여드릴게요. 먼저 얘를 먼저 할게요. 바깥으로 돌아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끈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얘는 바깥으로 돌아서 끈이 위로. 끈 하나는 위로, 끈 하나는 아래로 가 있죠. 그 상태에서 아래로 가 있는 건 아래에서 이 구멍으로 나오고요. 위에 있는 거는 위에서 이 구멍 밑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원하는 위치에 손목 둘레에 따라서 원하는 위치가 여기라 그러면 여기에서 그대로 쭉 당겨주세요. 이렇게 딱 누른 다음에 여기도 쭉 당겨주세요. 자, 그런 상태에서 자, 여기다가 우리 평매듭 반개를 반매듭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면 오른쪽 왼쪽에 끈의 방향과 위치를 잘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오른쪽은 끈이 위로 올라와 있고 왼쪽은 밑으로 들어가 있죠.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위로 올려서 평매듭 하듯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아래를 지나서 자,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일로. 자, 이렇게 해서 바짝 당겨주세요. 자, 그러면 요런 토끼 모양의 요런 게 나옵니다. 밑으로 살짝 당겨주시고. 자, 요것이 단추 대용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별로 어렵지 않고, 제가 다른 영상에는 연봉 매듭으로 마감하는 법을 알려드리긴 했는데, 연봉 매듭이 어려우시면 이제 요걸로 대신 하셔도 되고요. 이제 이 실은 어떻게 하냐면은 바짝 잘려서 이 면 왁스 코드의 경우에는 불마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본드 마감을 하시면 됩니다. 바짝 자르시고, 자, 여기 본드거든요. 자, 이렇게 붓처럼 생긴 본드도 있어요. 찍어서 쓰는, 여기다 그냥 한 방울 떨어뜨리시면 아주 단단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리매듭 팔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 이게 본드가 있는데 이렇게 세로로 집어넣으면 들어갑니다. 세로로. 그래서 제가 이전에 했던 영상에서 이런 매듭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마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팔찌 한번 만들어 보세요.